지금부터 저는 일 킬 할 때마다 이 조준선들을 바꿔볼 겁니다. 총 열다섯 개 조준선을 준비했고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이상해집니다. 일단 한번 시작해볼까요? 최대한 많은 조준점을 보여주기 위해선 타격대를... 어? 타격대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첫 번째 조준선입니다. 이거는 뭐 근데 제가 맨날 쓰던 조준선이라 여기서 딱 이 킬 삼 킬만 할게요. 야, 이거 비조심. 아, 이거 바로 B로 빠졌을 것 같은데? 설소리 들려? 나이스. 아, 바꿔야 돼, 바꿔야 돼. 자, 두 번째 에임입니다. 조준선. 아, 여기서 이 킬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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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꺼, 내꺼. 아, 이거. <laughs> 아니, 홍시야, 한 대만 치지 그랬어. 두 대를 쳤는데. 나이스. 오호호! 공짜kill 개꿀. 이번 세 번째로 가볼게요. 아, 여기 제트 있는 것 같은데. 어, 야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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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나이스! 자, 바로 네 번째로 갈게요. 어. 오호호! 아, 이거 게임이 너무 쉬운데? 자, 바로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쉽게 끝나는 거 아니야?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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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다 내 거다, 다 내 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자, 여섯 번째입니다. 제발! 아! 아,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이 조준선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컨텐츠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와, 이거 진짜 이러다가 에임 망가지겠는데? 나이스! 오! 오! 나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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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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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! 나이스! 아, 뭐야! <laughs> 일곱 번째는 펭귄이네요. 뭐야, 이, 이 앞으로 걷는데 저 덩어리 그냥 벌리고 있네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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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오케이, 킬 먹으러 가보자. 원래 여러분들 이런 거는 뒤잡아야지 킬을 먹기 마련이에요. 알간? 다 일로? 나이스! 자, 오케이. 킬 했고. 아, 나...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아니, 아니 안 보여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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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릭터가 안 보이는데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이거 사람을. 아, 글러 먹었다 이거. 응? <laughs> 아, 샷건 들면 이렇게 되네. 자, 오케이, B. 자, 이거 이번엔 궁 한번 켜보자. 제발 도파라, 일 킬만 하자. 이 조준선을 벗어나는 거야. 좆됐다.
제발! 아, 근데 여덟 번째가 이거면은 아홉 번째는 씨, 얼마나 더 빡센 거야? 아, 갑자기 두려워지네. 그래도 뭐 다 보여드려야지. 유튜버니까. 이번에 삐갈 것 같은데? 제발 도파라 일 킬만 하자. 이 쥐약 같은 펭귄 눈알 좀 없애버리자고. 나이스! 나이스! 자, 아홉 번째 갑니다. 아, 이거 뭐야 이거! 아니 아니 뭐야 이거. 아, 세이지네. 가만히 있어봐요. 가만히 있어봐. V. 오, 뭐야? 어, 나이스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자, 열 번째 갑니다. 아, 조준선 미쳐버리겠네 그냥.
제트님 조준점이 계속 바뀌시네.
아, 아. 이럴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. 무슨 방법이냐? 이 스틱으로 조지는 방법이 있거든요. 어? 에임이 필요 없는. 제발 나이스. 도망가야 돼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쳐, 도망쳐. 아, 아 뭐야 이거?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이걸로 킬 어떻게 하냐고. 진짜 미쳐버리겠네. Nice, nice, nice. 얻어 걸렸다. 자, 열두 번째 갑니다. 아, 이거 뭐 어떻게 잡으라고 이거 뭐. 세, 세이지 가만히 있어봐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, 뭐 이런 용도야? 아, 얘네 연막 너무 많다. 벽 있어 혹시? 어, nice. Nice, nice, nice. 자, 이번에 열세 번째 갑니다. 뭐야 이거? 아니 씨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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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자, 이번에 열네 번째 갑니다. 오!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이거는 진짜 사악한데? <laughs> 아니, 애들이 안 보여요 여기. 어, 뭐야? 나이스. <laughs> 어, 아니 이렇게 쉽게 잡는다고? 뭐지 나? 개 잘하는데? 자, 마지막 열다섯 번째 대망의 따! 아니, 이건 진짜 아니지. 아, 아 애들이 안 보여.
아, 제트님 뭐가 보여요?
아니, 애들이 안 보여. <laughs>
아니, 이런 거 하니까 안 보이더니만.
아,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.
어? 아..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십오 번 조준점까지 한번 해봤는데요. 유튜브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좋으면 다음 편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